안녕하세요. 메가스터디 박기호 선생님입니다. 이제 논술에 대한 질문들이 올라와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 박기호 선생님이 적극적으로 이제 답변을 하고 있는데, 질문이 이런 거예요. 홍대 논술 기출 어디까지 풀어봐야 하나요? 혼자 공부할 거임. 이렇게 질문이 올라왔어요. 9월 17일 날 질문이 올라왔는데, 자, 일단 박기호 선생님이 생각할 때 혼자 공부한다? 좋아. 혼자 공부해도 좋아. 그런데 기출문제를 어디까지 풀어봐야 되느냐? 기출문제는 당장 2019 기출, 그리고 2018 기출, 2017 기출, 2016 기출 해서 4년치를 풀어보는 게 맞아. 4년치 정도는 풀어보는데, 홍대 논술의 특징이 있잖아. 홍대 논술은 자, 네가 어떤 계열을 지원했는지 알 수가 없어. 즉 인문 계열인지 사회 계열인지 거기에 따라서 대비법이 조금씩 달라질 텐데, 여하튼 인문 계열이면 이렇게 하면 된단 말이야. 인문 계열이면 1번 문제, 통상적으로 1번 문제가 예를 들면 2016년에 문자문화, 2017년에 낯섦, 2018년에 풍자, 이렇게 1번 문항들이 주로 인문학적 문제가 나오거든. 그래서 그 인문학 지원하는 학생들은, 인문계열 지원하는 학생들은 그 배점이 곱하기 2배야, 1번 문제. 근데 사회계열 지원하는 학생들은 2016년 기출의 2번이 역할갈등, 2017 기출이 기업의 사회적 공헌, 2018 기출이 최저임금제, 이런 식으로 사회계열 학생들한테 곱하기 2배로 가. 그러니까 네가 혼자서 공부를 한다 그러면, 사회계열을 지원했다 그러면 일단 2번 문제를 먼저 시간을 들여서 많이 풀어보는 거야. 그리고 1번 문제를 시간 안에 제출할 수 있도록 하면 되는 거지. 거꾸로 인문계열 지원하는 학생들은 1번 문제에 혼신의 힘을 다해서 그 문제를 먼저 풀고 2번 문제에 대해서 시간 안에 답변을 하면 되지. 그래서 강약 조절을 스스로 해야 된다는 거. 그걸 팁으로 알려줄게. 자, 이제 그렇게 혼자 해도 되는데, 문제는 네가 그 해설서 어디서 구할 거니? 대학교 기출문제에 나와 있는 해설서 그걸로 부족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뭐 EBS나 메가스터디나 이런 그 논술 관련돼서 해제를 해주는 선생님들이 여러 분 계실 거야. 그분들 중에서 니한테 맞는 쌤을 선택해서 그분이 올려주는 해설서를 좀 들여다보란 말이야. 그리고 인강도 좀 들여다보고 EBS를 들어도 좋아. 그러니까 본인이 혼자서 해결하려고 하는 생각, 즉 독학해서 하려고 하는 생각은 좀 버려라. 왜? 뭐 독학은 한계가 있어. 그러니까 본인이 그걸 깨닫기는 한계가 있고, 박 교수님은 논술을 20년 동안 강의를 했는데 그 20년 이상 강의를 한 사람들의 내공은 이루 말할 수 없거든. 그 사람들의 축적된 자료와 문제를 보는 혜안이 다르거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의 도움을 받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서 본인이 뭐 선택은 본인이 알아서 하겠지만 일단 혼자 공부한다고 하더라도 강의를 좀 들어보는 게 어떨까? 이게 팁이다. 자, 이렇게 해서 홍대 논술 이제 얼마 남지 않았잖아. 그래서 빨리 한번 공부를 해보자. 자, 여기까지 박기호 선생님입니다.